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사 교구 서영실 권사입니다. 저는 작년 건강검진 중에 갑상샘에 종양이 발견되어 갑상선암 전절제 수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깨끗하게 수술받고 회복 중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아멘. 사실 가족들과 저는 너무 두렵고 캄캄했습니다. 호르몬 이상으로 물 한 모금 못 마시고 혈압이 백구십까지 오르고 가슴이 두근거려서 무서웠어요. 또 기도와 성대, 경동맥까지 종양이 퍼져서 큰 수술을 하게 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도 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습니다. 수술 후 목소리도 잃을 수도 있고 구십 퍼센트 항암 요도 치료도 하게 된다는 비관적 이야기도 들었지만 목소리를 찾게 해주셨고 항암도 전혀 안 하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주는 것은 평안한 마음이지 결코 불안이거나 재앙이 아니란다. 잠잠히 내 안에서 하는 일을 보라 하셨습니다. 제가 아무 소망 없이 낙심될 때 성령 하나님 찾아오셔서 내게 희망을 주시고 사랑으로 돌봐주셔서 저를 빠른 회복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나 여러분들 모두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려고 오늘도 준비하시는 살아계신 분이심을 기억하며 그 응답을 함께 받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대원 박영자 권사입니다. 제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다 헤아릴 수 없으나 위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는 시편 이십삼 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올해 초 신장 결석으로 사경을 헤매며 혼자 끙끙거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돌봐줄 리 없는 저에게 지역장님을 보내셔서 응급실로 인도해 주시고 수술을 받아 회복해 하셨습니다. 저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신장 결석을 치료받은 후에도 저는 오랫동안 어깨 통증으로 몸을 웅크리며 살았습니다. 올해 유월에 있었던 부흥회 때 멘토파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그 예배의 순간에 어깨 통증은 깨끗이 사라지고 얼굴에 환한 웃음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은혜는 제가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늘 기회를 주시는 주안교회 공동체 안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의 공동체 안에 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성장케 하심도 늘 감사드립니다.